네, 오늘은 여러분 출석이 조금 늦었습니다. 여기는 아, 부산 사직종합운동장 야구장 저희 중계실이고요. 저는 김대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어제 경기는 뭐 삼성 팬들에게는 기억하기 싫을, 예, 어, 잊고 싶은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경주님 잘 오셨습니다. 일 번으로 오셨어요. 오늘은 조금 늦게, 아, 카메라를 켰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들어오시면서 바로 좋아요부터 한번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오렐레님 오셨고요. 김광태님 반갑습니다. 오늘 평소보다가 좀 늦게 뭐 이것저것 오늘 준비를 다 끝내고요. 뒤늦게 여러분과 이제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완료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제 칠 회만 생각이 난다. 오렐레님, 김영수님, 예, 오늘은 좀 늦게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김건영님 오셨고요. 정선생님 반갑습니다. 김광태님 좋아요 꾹 하셨는데, 이상원님 오셨고요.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기는 부산 사직종합운동장 야구장입니다. 보시다시피 하늘이 좀 구름이 많이 껴 있어요. 비가 내리지 않을까. 비구름대가 올라오긴 합니다. 근데 이게 언제쯤 부산을 덮칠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광주 경기는 우천으로 순연이 됐습니다. 어제 오 위, 어제 오 회까지는 잘했죠. 어제 육 회까지 잘했죠. 뭐 육 회, 칠 회 초 끝날 때만 하더라도 삼성이 팔 대 사로 앞서가던 경기였는데 칠 회 말 한 이닝에 구 실점 하면서 어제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왕번대기님 포스트 시즌 하나요? 글쎄요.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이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제가 인사드렸죠. 양정성님, 이상호님 잘 오셨고요. 박먹방님 비 오나요? 하셨는데 비는 안 옵니다. 아직은. 비는 안 오지만 상당히 흐린 하늘을 보여주고 있는 부산 사직입니다. 삼성 꼭 이겨요. 이상원님 저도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군산은 비가 내리고 있다고 이야기해 주셨고, 말씀드린 것처럼 광주는 오늘 비가 내리면서 경기가 순연이 됐습니다. 장재님 잘 오셨어요. 장재현님 오셨고, 정소은님 반갑습니다. 오늘 삼성 꼭 승리하고 연패 탈출 가자. 아, 이게 참 삼 연승 하면서 연승이 길어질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오히려 삼 연승 이후에 지금 삼 연패에 빠져있는 삼성이죠. 아쉽습니다. 아, 김건영님 좀 아쉬움을 이야기해 주셨고, 이경준님, 양정성님 포스트 시즌 올해도 포기각 하셨는데 뭐 아직 포기는 하지 마십시오. 어렵지만 아직 희망은 남아 있으니까요. 여러분 완전히 포기하지 마시고 어제 일단 아쉬움을 씻는 그런 경기가 오늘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잠시 후 이제 그 라디오 연결이 있어요. 여러분 들리십니까? 요 프로그램에 이제 연결이 있는데 연결 참여하는 것까지 여러분과 같이 하고 잠깐 더 이야기를 나누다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또 경기는 비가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구름이 일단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하늘이 빠르게 이제 움직이면서 구름이 몰려들고 있는데 경기 시작에는 문제가 없겠지만 경기 이후에, 시작 이후에 비가 좀 쏟아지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광주 경기는 이미 순연된 상태고요. <clears throat> 어, 대구 비 옵니까? 박목광님? 그렇군요. 어허. 오렐레님도 어제 칠 회까지 보다가 구 회쯤 점수 보니까 할 말을 잃었네요. 예. 중간에 그 채널 돌리신 분들은 아마 마지막에 점수 말할 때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이게 뭐지? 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예. 좀 아쉬운 경기였어요. 오늘도 힘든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이상민 선발인데 이상민 선수가 데뷔 첫 선발 등판하게 됩니다. 일단 뭐 잘 던지면 길게 갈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오늘 불펜데이입니다. 다양한 투수들을 기용하면서 이제 경기를 끌고 가야 되는 삼성인데 일단 이상민 선수의 데뷔 첫 번째 경기 응원합니다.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클래식 시리즈지만 오늘은 최동원 선수의 구주기라고 합니다. 아, 오늘이군요. 예, 벌써 그렇게 됐습니다. 구 년이 됐습니다. 윤태영님 반가워요. 잘 오셨습니다. 음, 김광태님이 어떤 점에 포인트를 두고 계신가요? 하셨는데 그래서 오늘 경기 일단 분위기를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한 이닝에 좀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와르르 무너졌잖아요. 어, 좀 오늘은 납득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고 선수들이 좀 끈끈한 플레이를 끝까지 펼쳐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내일부터는 엘지 트윈스가 이제 잠실에서 원정 이 연전이 삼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성 선수들은 오늘 경기 마치면 바로 또 서울로 이동을 하고요. 저희도 내일 아침 일찍 서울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이동훈님 잘 오셨습니다. 그래요. 예, 김영수님. 어, 올 시즌 세 경기 등판에서 이 이상민 선수는 승패 없이 구 점 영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키움에서 이제 보류 선수의 제외가 되면서 입단 테스트를 통해서 이제 고향팀인 삼성으로 오게 됐죠. 이 선수는 경북고등학교와 동의대를 졸업한 대졸 팔 년차 선수입니다. 어, 이거 연결이 곧 있어서 이걸 잠시 끼고 있을게요, 여러분.
어제 무사로 끝나면서 삼성은 그나마 위안을 삼았죠. 팔 대 십삼으로 역전패. 칠 회만 무려 구 실점하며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clears throat>
그나마 하나 위안을 삼을 수 있는 건요. 삼성의 전적인 롯데 웨이브스 댄 스트레일리를 무너뜨린 건데요. 오늘 경기 전까지 스트레일리는 삼성전 네 경기에서 이 승 구 패, 평균 자책점
마마마마. <clears throat>
하지만 어제 삼성 타선은 이정만 받았습니다. 롯데 에이스 스트레일리를 상대로 일 이닝 동안 안타 다섯 개,
마마마마.
아유, 많이 나와. 그리고 차 섭외를 하려고 그러는데 섭외가 안 돼.
<clears throat>
인생의 섭외가 안 돼.
마마마마. <clears throat>
결국 육 회까지 빅볼을 던진 스트레일리는 사 대 칠로
최창식님 잘 오셨습니다. 카메라 돌려볼까요?
어제 충격의 역전승.
나는 섭외가 섭외라는 건 뭐 어차피
아, 이걸 이렇게 해놔서. 네.
승리에서
<clears throat> 여러분 소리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계신 곳에서 응원 보내주세요.
일단 이렇게 걸어놓고 카메라 돌렸습니다.
응원 문자도 좋고요. 듣고 싶은 신청곡 보내실 곳은 샵 누르시고 공구오삼 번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해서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이용료가 있는 문자 메시지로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야, 빨리빨리 해. 아, 씨, 빨리빨리 해.
그럼 잠시 야구장 한번 연결해서 현장 분위기 알아보도록 하죠. 김대진 캐스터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부산 사직종합운동장 야구장입니다.
오늘 곳곳에 비 소식이 있는데 부산은 어떤가요?
어, 저희가 이 야구장에 출근할 때쯤 이제 비가 한 차례 쏟아졌었고요. 대형 방수포가 먼저 펼쳐져 있었던 사직종합운동장 야구장이었는데 이후에는 뭐 비가 더 이상 내리지 않으면서 경기 준비는 잘 됐습니다. 현재는 구름이 좀 많이 끼고 있는데 하늘 상태가 심상치는 않습니다. 오늘 경기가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텐데 시작을 하더라도 비가 내렸을 때는 이게 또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겠네요.
아, 그렇군요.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겠군요.
그렇습니다.
어, 삼성 선발이 오늘 이상민 선수인데 올 시즌 첫 선발 출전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올 시즌 첫 선발 출장이기도 하지만 이 선수는 데뷔 첫 선발 등판 기회를 잡았습니다. 이상민 선수는 올해 우리나라 나이로 서른한 살입니다. 경북고등학교와 동의대를 졸업한 올해 이제 팔 년차 선수인데요. 엔씨 입단 그리고 넥센을 거쳐서 이제 지난 시즌 키움에서 보류 선수 제외되면서 입단 테스트를 통해서 다시, 아, 삼성에 오게 된 선수입니다. 백팔십 센티미터에 팔십오 킬로그램 좌투수고요. 시즌 세 경기에서는 승패 없이 구 점 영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뷔 첫 선발 등판 경기, 사실 뭐 선발이라기보다는, 어, 일 번 투수라고 볼 수 있는 오늘 경기인데 본인이 잘 던진다면 또 길게 끌고 갈 수 있으니까요. 이상민 선수 데뷔 첫 번째 선발 등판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롯데는 서준원 선수를 오늘 선발로 냈습니다. 시즌 열여덟 경기 육 승 사 패 사 점 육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삼성전 두 경기에서는 일 승 일 패 칠 점 팔팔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던 서준원 선수입니다. 어제 스트레일리를 육 이닝 동안 일곱 점 뽑아내면서 완전히 무너뜨렸지만 경기를 잡지는 못했습니다. 어제 안타까운 그 역전패를 오늘 말끔히 씻어낼 수 있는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상민 선수 오프너 역할을 잘해주길 바라면서 잠시 후에 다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까지 여러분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아우 뭐. 자, 여기는 그 부산 사직종합운동장 야구장이고요. 정말 이게 좁습니다. 이 공간이 좁아서 음, 네.
아, 그렇군요. 이게, 예, 라디오하고 이제 시간 타이밍이 있죠. 유튜브랑은. 예, 예. 아, 감사합니다. 황보상우님. 여러분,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셨어요. 감사해요. 음. 자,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셨는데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뭐, 최창식님 오셨고, 황보상우님, 배명호님, 이현탁님, 잘 왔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도 여러분 뭐 표정이 좀 밝아 보여서 다행입니다. 어, 어제 경기 좀 크게 내주고 말았는데 팔 대 사로 앞서던 경기를 칠 회 한 이닝 아홉 점 내주면서 좀 충격의 역전패를 당했던 삼성이죠. 아쉬움은 크지만 오늘 다시 좀 이겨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희 중계방송 또 끝까지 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좋아요 개수가 아직 없어요, 여러분. 좋아요를 꾹꾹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만큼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그 여러분의 그 클릭수가 저한테는 또 힘이 되는 데다가, 예, 오늘 또 연패를 끊는데 큰 도움이 될 수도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예, 빠르게 올라가는 좋아요 숫자 감사해요. 김건현님이 오늘 이길까요? 진짜 걱정이네요 하셨는데 걱정하지 마시고 좀 더 편한 마음으로 응원을 해봅시다. 오늘도 뭐 어제처럼 일단 공격력이 좀 살아나고 또 초반 분위기를 가져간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아마 불펜 투수들이 모두 대기를 하면서 또 오늘은 정말 이 불펜들이 막아줘야 되는, 어제는 어려웠지만 오늘은 막아내는 그런 경기가 되길 바랍니다. 뭐 오늘 문제는 이 비일 것 같아요. 하늘에 구름이 이제 갑자기 많이 끼고 있는 사직 종합운동장 야구장인데 비가 변수가 되지 않기를, 그리고 오늘 경기가 정상적으로 끝까지 잘 진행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하늘 모습 보여드리면서 오늘 또 경기 시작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일찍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하늘에 먹구름이 좀 짙게 끼어 있죠. 그리고 이제 바람이 위쪽에 강하게 부는 것 같아요. 구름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 실시간으로 만나보고 계십니다. 이현택님 감사해요. 또 TBC 개국까지 축하를 해주셨습니다. 야구 보진 않겠다. 그냥 듣겠다. 예, 황보상우님 마음 비우시고 저희 중계방송에 그냥 귀를 기울여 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자, 내일부터는 이제 서울로 이동을 해서요. 잠실에서 엘지 트윈스와의 주말 이 연전이 삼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도 내일 또 빠르게 서울로 올라가서 엘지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내일은 서울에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비 없이 어, 좋은 일기 가운데 경기가 진행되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양팀 선수들이 나와서 이제 가볍게 몸을 푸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사직종합운동장 야구장이었고요. 저는 내일 잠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나가시기 전에 누르지 않았다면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TBC 구독 신청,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들어오네.